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트나이트 업데이트 및 유출 내용을 다뤄보려 합니다. 먼저 다음 업데이트에 나올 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총의 이름은 정확히 모르나 이름은 정크건으로 추정됩니다. 외형은 이러합니다. 다음은 유출된 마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두 게임 내에서 나온 마크들이며 업데이트에 큰 의미는 없는 듯합니다. 다음은 다시 나올 수도 있는 피오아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트나이트 영상에서 나온 장면인데 전에 있었던 해피 헬멧이라는 피오아이가 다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게임 내에서 너프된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펌프는 보라색 기준으로 헤드는 백팔십구, 몸은 백팔 데미지로 너프되었고 전설 기준으론 헤드는 이백삼, 몸은 백십육 데미지로 너프되었습니다. 또한 이젠 탄을 가질 수 있는 개수가 구백구십구 개에서 오백으로 너프되었습니다. 늑대와 멧돼지는 고기로 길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포트나이트 유출 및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